십억짜리 건물이 단 사억대, 월세 수익 오백사십만 원 나온다는데 이거 진짜 맞을까요? 건물 월세 수익률 오십오 퍼센트, 다가구 주택 경매 시작합니다.
반갑습니다. 부동산 급매물 그리고 경매 소개드리는 지소장입니다. 오늘은 구미 진평동 리모델링 다가구 주택 경매 물건 소개드립니다. 대지 면적 백십오 점 오 평, 건물 면적 백구십오 평, 감정가 십억 천팔백육만 이천 원에 감정이 되어 있는 물건이고요. 구미원룸 임대중심 인의동과 더불어 젊은 세입자들이 메인이라 보면 되는 진평동에 위치하고 경매 목적물 주변으로는 먹자골목과 초중고등학교, 종합병원 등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건물 연식 이천육 년이며 내외부 리모델링 이천이십일 년에 공사됐습니다. 감정평가 현황 살펴보니 경매 감정가 십억 천팔백육만 이천 원으로 토지와 건물 이원화시켜보니 토지 백십오 점 오 평 삼억 팔천오백칠십일만 구천 원, 건물 백구십이 평 육억 이천구백삼십사만 삼천 원이며 이번 회차 반값 떨어진 경매 최저가 기준 평당 백육십사만 원과 백육십만 원가량으로 건물값과 리모델링 한 비용은 없으며 땅값으로 인수해 월세 수익까지 창출하는 물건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가구 건물 전면은 이십 미터로 웅장합니다. 가구수도 수익형 부동산으로 월세 수익 내기에는 충분하고요. 다만 남향이라 세입자들에게는 좋은 주거 환경이지만 가설 건축물이 설치되어 있다는 점. 대장상으로는 문제없어 보이나 추후 상황에 따라 변동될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겠습니다. 현관 자동문과 씨씨티비 사 채널 설치되어 있고요. 이천이십일 년 리모델링 공사 당시 내부 벽 타일은 이천육 년 준공 당시의 타일벽 그대로 둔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만큼 타일 깨짐이나 떨어진 흔적 육안상으로는 보이지 않은 양호한 상태입니다. 건축물 대장상 이 층 다가구주택 다섯 가구와 사무소 한 개소, 삼 층 다가구주택 여섯 가구, 사 층 다가구주택 다섯 가구로 구성되어 있으며 상세 구조는 영상 뒤편에 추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옥상도 리모델링 당시 방수공사를 했던 것으로 보여지며 남향이라 그런지 물고임은 보이지 않았고 컨디션 양호한 편입니다. 영상 후반에는 호실별 구조와 임대사업 시 가능 총수익, 그리고 공부 현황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 층입니다. 양방 주차 가능하며 공부상 주차 대수 열두 대입니다. 이 층과 삼 층은 구조 동일하고요. 계단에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일 호부터 시작됩니다. 원룸과 미투 그리고 투룸까지 골고루 구성되어 있으며 사 층에는 주인 세대 거주 가능한 쓰리룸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 살펴보니 삼백육 호는 리모델링 공사 전 거주하였던 세입자로 추정되며 대항력 있는 세입자 없습니다. 건물 등기부와 토지 등기부의 말소 기준 권리 이후 설정된 권리들은 경매 매각 후 소멸될 예정입니다. 목적물 바로 맞은편 경매 사례 보여드릴게요. 감정가 팔억 팔천오백오십칠만 오천삼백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칠일 최고가 매각 허가 결정 매각가 오억 구천육백사십만 원에 낙찰됐습니다.
임대 세팅 예상표입니다. 원룸 보증금 백만 원에 월세 이십육만 원, 미투 보증금 일백만 원에 월세 삼십만 원, 투룸 보증금 삼백만 원에 월세 사십오만 원, 쓰리룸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세 육십오만 원으로 월세 수익 보수적이게 잡아보았고 수년간 직접 관리하고 있는 건물들이 많아 경험을 토대로 임대료 책정했으며 경매 투자 수익 책정에 앞서 입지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목적물 인근에는 음식문화 특화거리라고 먹자골목이 길게 형성되어 있고 최인접 배후지로는 국가산단 이삼 공단을 꼽을 수가 있지만 큰 임대사업 시장이라 각 공단의 젊은 근로자들은 거의 흡수한다 하겠습니다. 구미 진평동 다가구주택 경매 감정가 십억 천팔백육만 이천 원, 최저가 사억 구천팔백팔십오만 원, 신탁시 팔십 퍼센트 삼억 구천만 원, 보증금 이천오백만 원, 투자금 팔천삼백팔십오만 원, 총임대 오백사십삼만 원, 월이자 백오십육만 원, 금리 사 점 팔 퍼센트, 순수입 삼백팔십칠만 원, 연임대 육천오백십육만 원으로 수익률 오십오 퍼센트. 경매 최저가 기준으로 분석해드렸기 때문에 첨부한 경매 사례 참고하시고 수익은 투자자분의 여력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니 보다 안정적인 운영을 위해서 보수적으로 가이드 잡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땅 큽니다. 세대 구성 좋고요. 리모델링된 건물로 월세 받는 수익형 부동산으로 좋습니다. 진평동 경매물건 지소장에게 대리 입찰 맡기시면 권리부석부터 경매 입찰, 명도까지 한 번에 해결하실 수 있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